창세기 20장에는 아브라함이 그랄에 내려가 거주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온 이후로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것은 두 번인데요. 첫 번째는 약속의 땅에 오자마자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이고, 또 하나가 20장에 나와 있는 그랄에 내려갔을 때입니다. 약속의 땅을 벗어났을 때 아브라함 위기를 맞이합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 아내를 뺏길 위험에 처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의 위기일 뿐만 아니라 이 사례를 통하여서 아들을 주고 또 후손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첫 번째 약속을 받은 이후, 그리고 마지막 약속 후에도 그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언약을 위기에 빠뜨립니다. 그 상황 가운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연약함 가운데에도, 약속을 들었음에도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그 연약함 가운데에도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친히 나서시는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 20장의 이야기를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늘 복의 통로로, 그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이 20장에 와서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이야기하고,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하여 아비멜렉의 이 집안에 닫혔던 태를 열어주는 그런 일들을 보여줍니다. 정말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다른 민족들이 복을 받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창세기 20장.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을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